관세음보살. 예, 먼저 소원을 성취시켜주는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 세상을 정화하고 또 부처님 법을 전하려는 그런 원력을 다 한번 좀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예, 공유해서 포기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에 갈 때 복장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예, 절에는 우리가 가장 존경하는 분, 바로 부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예, 그분, 부처님은 우리의 기도 대상이며 존경의 대상입니다. 예, 그분을 찾아뵙는 것은 정말 기분 좋은 일입니다. 집안의 어른을 찾아뵙는 것만큼 의미로운 일입니다. 어쩌면 그보다도 더 소중하고 의미 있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그 부처님을 찾아뵙는 데 있어서는 복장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 너무나도 쉬운 주제인 것 같은데도 어, 이런 데 대해서 질문을 가끔 받습니다. 예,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일 년에 몇 차례 찾아뵙는 수가 있어요. 일 년에 그냥 두세 차례. 예, 우리 불교인들이 안 좋은 신행 뭐 패턴이지만은 일 년에 그냥 뭐 두세 번 절에 갈 때도 있잖아요. 예, 뭐 우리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절에 가셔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예, 그렇지 않는 수가 들어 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오랜만에 일 년에 한 두세 번씩 이렇게 절에 갈 경우에는 어떤 복장이 좋은가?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그 철에 맞는 제일 좋은 옷을 입고 가셔야 됩니다. 산뜻한 복장으로, 제일 좋은 복장으로. 왜냐? 동네 어른들보다는 백 배, 천 배 더 귀중한 분이고 더 우리가 존경해야 할 분이 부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한 주에 한 번 이상 자주 이제 절에 가는 불자라면은 뭐 꼭 거창하게 차려입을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회사나 직장에서 바로 예, 절에 올 수도 있지요. 예, 그럴 경우에는 그냥 뭐 평상시대로 그냥 절에 오시면 됩니다. 편하게, 편하게 우리가 이웃 사람 접하듯이, 예, 이웃 사람 대하듯이 뭐 그래 평상시대로 오시면 되는데, 그렇지만은 우리가 또 조심 좀 해야 될 것은, 음, 너무 피부가 많이 드러나 보이는 옷은, 의상은 좋지 않습니다. 예, 평소 입던 옷이라 해서 너무 피부 노출이 심한 옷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절이라고 하는 곳은 부처님만 계시는 곳이 아니라 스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조심을 현실적으로 좀 해야 합니다. 예, 예, 만일에 그 절에 탈의실이 갖추어져 있다면 음, 조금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탈의실에 가서 수행복으로 좀 갈아입으면 돼요. 갈아입고 법당에 뭐 들어가면 되지요. 어, 특히 이 절을 할 목적으로 뭐 이제 매일 회사 끝내고 절에 와서 백팔 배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럴 경우에는 수행복을 꼭 좀 챙기고 오셔야 돼요. 예, 그래서 어, 수행복으로 갈아입을 경우에는 뭐 평상시 옷이 뭐 길든 짧든 뭐 큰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참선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참선할 때도 옷을 조금 품이 이제 넓은 걸로 해야지 이 참선이 됩니다. 뭐 그럴 경우에도 수행복을 꼭 좀 지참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에, 일 년에 한 두세 번 절에 갈 일이라면 옷은 좋은 옷, 예, 가장 그 철에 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제일 좋은 옷을 입고 가서 부처님께 인사를 드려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자주 절에 가거나 특히 수행 목적으로 절에 가실 경우에는 간편한 복장을 해서 가시면 돼요. 예, 그래서 만일에 예, 탈의실이 있다면 그 절에 가서 절 수행복으로 갈아입는다면 뭐, 어, 문제는 없겠습니다. 예, 그래서 수행복을 입고 어, 예불에 동참하고 절을 하고 참선한다면 뭐 더 이상 더 좋을 수가 없겠습니다. 예, 참고로 예, 절에 가실 때는 음, 너무 화려한 그러한 장식은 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신발 같은 것도 어, 고가의 신발, 이런 신발들은 조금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간혹 이 절에서도 신발 분실이 있고, 어, 하므로, 어, 자기 신발은 잘 챙기시되, 예, 애초부터 너무 비싼 신발은, 음, 절에 신고 가는 것은 뭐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보면, 음, 뭐 이제 핸드백이나 이런데 너무 많은 귀중품, 너무 많은 돈을 넣어뒀다가 분실하는 경우가 뭐 이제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도 아주, 예, 뭐 그런 부분은 스스로, 어, 조심을 하셔야 되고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절에 가실 때는 그냥 뭐 불전 놓는 걸 감안해서, 예, 그게 뭐 적당한, 예, 금액을 지참하셔야지, 쓸데없이 너무 많은 장식품, 너무 많은, 예, 금전을 가지고 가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검소한 것이 좋은데 일 년에 한 서너 번 갈 경우에는 그래도 뭐 좋은 옷을 입고 가되, 그렇다고 해서, 어, 뭐 가죽옷 그런 것은 안 됩니다. 예, 뭐 이제 짐승 털 달린 그런 옷도 있지요. 그런 것은 다 살생해서 지은 옷이기 때문에, 예, 그것은 안 됩니다. 예, 예, 뭐 이건 뭐 상식적인 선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 그래도 참, 어, 저 보살님은, 음, 옷 복장이 참 고급스러우면서도 단정하다, 뭐 이런 분위기만 나면 뭐 그건 잘 된 겁니다. 예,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